안녕하세요 둥지님들, 윤새입니다. 오늘은 에뛰드의 FW 신상 낫배드 컬렉션을 리뷰해보려 하는데요. 팔레트, 블러셔, 립 2종까지 웜톤, 쿨톤 두 가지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. 먼저 아이 팔레트 말괄량이 레드 컬러인데요. 빈티지한 레드 브라운부터 맑은 베이지 조합으로 구성된 웜 톤 음영 팔레트예요. 먼저 베이지톤 컬러로 눈가 전체 베이스를 깔아줬고요. 이 팔레트는 전체적으로 붉은기 있게 완성이 되는데 약간 따뜻한 가을 웜 딥톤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짙은 호바 컬러가 생각나는 그런 색감이에요. 붉은기 가득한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메이크업이 또 색다르게 숙취 메이크업 느낌도 나면서 이목구비도 또렷해 보이고 좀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하트팝 블러셔는 블러셔라기보다는 이런 하이라이터 제형으로 출시되었는데 쉬머하고 맑은 타입이라 딱 이렇게 발랐을 때 은은한 컬러감과 함께 펄감이 돋보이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팔레트에 이렇게 짙은 고동색 섀도우로 말괄량이 소녀 같은 그런 주근깨 메이크업을 표현을 해줬습니다. 에뛰드 오버 글로이 틴트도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요. 오늘 룩에는 저는 9호 페이크 레드 컬러 사용해서 레드톤으로 맞춰줬습니다. 짠! 생각보다 메이크업 색감이 그렇게 엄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좀 붉게 물든 느낌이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었고 확실히 좀 발랄해 보이는 그런 룩으로 연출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런 icy한 그레이톤과 핑크 조합의 그레이세요 grwm 컬러인데요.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을 했을 때 약간 icy하면서 실버빛이 도는 그런 룩으로 완성이 되어서 이것도 너무 매력적이고 예쁘더라고요. 약간 핀터레스트 감성? 그리고 두 가지 팔레트 다 이렇게 짙은 컬러들이 있어서 진한 스모키 메이크업도 할 수 있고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게 나와가지고 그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약간 이 마이베스트톤 아이 팔레트 같은 경우는 커스텀해서 쓸 수 있는 게 또 장점이라서 증정되는 매트 하이라이터 밤이랑 교체해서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트팝 블러셔 두 가지 컬러도 발라봤는데 화이트 돌핀이 조금 더 입자가 블링 블링해요. 그래서 좀 더 화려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립은 글로이 틴트 중에 또 베디베이지 컬러 발라봤는데 전 네 가지 중에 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 짠! 이렇게 해서 쿨톤 메이크업도 완성을 해봤고요. 전체적으로 좀 긱시크 느낌으로 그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. 네, 둥지님들 이렇게 해서 에뛰드 신상 낫배드 컬렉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둥지님들은 어떤 컬러가 좀 더 취향이실까요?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감사합니다.